오, 침묵 걸렸어. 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하지만 난 피지컬 대마왕 대가리. 좀 잘하는데? 녹화 시작하고요. 이걸 보이는 당신 좋아요하고 구독 부탁드립니다. 이번 판 1레벨 원거리 케일. 1레벨 원거리 케일. 1레벨 원거리 케일. <laughs> 1렙 원거리 케일. <laughs> 1렙 원거리 케일. 피어를 걸어도 내가 살짝 위험한데. 피어 공포 한 번 더. 공포 한 번 더. 죽여. 평타 때려. 죽여. 죽여. 너에게 닿기를. 기머리. 맵리딩 개쩔었다. 이재용이 잡어. 이재용이. 삼성 부회장님 죄송합니다. 삼성 부회장님 죄송합니다. 삼성 부회장님 죄송합니다. 삼성 부회장님 죄송합니다. <laughs> 야, 입냄새 존나 아플 것 같은데. 응, 벤시야. 미안해요. 이 새끼 내 무빙을 예측했어. 오, 침묵 걸렸어. 오, 필승 코리아. 오, 필승 코리아. 하지만 난 피지컬 대마왕 대가리. 좀 잘하는데? 보이는 거 다 보인다. 꺼져라. 씨, 다 보였다. 이거 피해주고, 애쉬궁 피해주고. 보인다. 거리 계산 중. W 절대 안 맞는 거리 계산 중. 와, 거의 헬퍼 수준. 깜짝이야. 애쉬 궁인 줄. 애쉬 궁인 줄 하자마. 애쉬 궁 나오는 인생의 찐니기. 맞냐 바람일 다시. 아우, 왜 이렇게 세 평타가. 가자 피드라. 나이스. 이거지. 뭐냐 넌? 어디 뭐 주제도 모르고 한낱 티모 따위가. 여기가 어느 안전이라고. 그렇지, 피어. 오, 그렇지. 바다여 덮쳐라. 덮치지 마세요. 피부 양보하세요. 미안해. 이거 줄게 대신. 이거지. 이게 켈 궁이지. 어딨냐 개.
뭐야 얘는. 미안해요 삼성 부회장 형님. 하지만 궁극기가 있다 이 새끼야. 강인하다. 강인함을 주체 못하겠다. 너무 강인해서 주체를 못하겠다. 이다. 다음은 누구냐? 다음은 누구냐? 다음은 누구냐? 다음은 누구냐? 다음은 누구냐? 적진한 가운데에서 나는 외친다. 살려주세요, 씨. 아, 형님들 살려주세요, 이말. 형님들 살려주세요. 아, 까비. 비들고. 뭐요, 뒤지세요. 이게 힘의 차이입니다, 닌겐. 너네가 크리링이면 나는 프리저야, 이 새끼들아. <laughs> 미안해, 미안해. 너무 깝쳤어. 너무 깝쳤어. 너무 깝친데 넌 뒤져. 뭐야, 왜 안 죽어? 왜? 왜? 이게 클래스 차이다. 닌겐들아. 다 보인다. 너네 무빙이 다 보인다. 너네 무빙이 다 보인다. 씨. 칼정하다. 막 칼정하다. 뒤져라. 와. 인정? 아, 다시 보아야겠다.
<laughs> 이 정화가 존나 진짜 칼정화였는데 이 정화는. <laughs> 야, 와, 이 정화가 말이야. 와. 야, 뼈방패 터졌어. 아, 떠있네. 와, 개깔끔하다.